봄 주꾸미, 가을 낙지라는 말이 있듯이 주꾸미의 제철은 봄철인 3월부터 5월까지입니다. 특히 산란기인 5월을 앞둔 3월에서 4월 사이에 알이 꽉 차고 영양분이 풍부하여 가장 맛이 좋습니다. 쭈꾸미의 효능. 주꾸미는 바다의 스태미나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1. 피로회복. 낙지의 2배, 문어의 4배, 오징어의 5배에 달하는 타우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피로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춘곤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2. 간 기능 개선 및 숙취 해소. 타우린 성분은 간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 간 기능을 활성화하고 해독 작용을 도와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3. 다이어트. 지방 함량이 적고 저칼로리 백지당 약 47kcal이면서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습니다. 4. 혈관 건강. 불포화 지방산 DHA 포함과 타우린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행을 개선하여 동맥경화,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5. 빈혈 예방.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칼슘, 마그네슘 등 미네랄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6. 뇌 기능 활성화 및 치매 예방. DHA와 불포화 지방산이 뇌신경 기능을 활성화하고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어 성장기 어린이의 두뇌 발달과 노인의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7. 항암작용. 먹물에 함유된 일렉신 성분 등이 암세포 발생 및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8. 소화 촉진. 먹물 성분이 위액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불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쭈꾸미 고르는 법. 몸통에 윤기가 있고 탱탱하며 다리에 흡반이 뚜렷한 것이 신선합니다. 산란기 직전인 봄철에는 머리에 알이 가득 찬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알이 꽉 찬 주꾸미 머리는 밥알처럼 보이는 흰색 알갱이로 가득합니다. 손질법. 머리를 뒤집어 먹통 먹물 주머니과 내장을 제거합니다. 이때 알은 따로 분리해두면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리가 모이는 부분에 있는 입이빨을 가위로 잘라 제거합니다. 눈도 가위로 잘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밀가루나 굵은 소금을 넣고 바락바락 문질러 다리의 흡반에 붙은 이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한 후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줍니다.